최근에 중요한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자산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뭐 이랬던 거 다 금리가 올라갔기 때문이고, 근데 금리가 올라갔던 건 또 인플레이션이 심각했기 때문인데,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정점을 친 거 아닌가라는 기대를 우리가 지난 10월에 물가를 지난주에 확인하면서 그런 기대를 갖게 됐거든요. 그래서 중앙은행가들 입장에서도 지금 미국도 금리를 올리면서 여러 가지 자기들이 어려운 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수출기업들의 달러가 너무 강하니까 수출기업들의 실적에 문제가 있고, 또 미국도 국채 시장에서 미국 국채가 그 사고 팔리는 국채 시장에서 미국의 국채를 사줄 돈이 없다라고 하는 평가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미국이 양적 완화를 통해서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국채를 샀다가, 중앙은행이 국채를 사는 거는 무제한적인 유동성을 발권력을 동원해서 사실 산 거거든요. 이걸 시장에 파는데 지금 시장에서 살 주체가 없습니다. 한국이랑 똑같아요. 금융기관들이 사야 되는데 미국 금리도 급등을 하면서 다 채권 투자한 기관들이 채권에서 평가손이 나고, 그래서 이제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미국도 금융 환경이 너무도 좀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저는 중앙은행가들이 금리를 낮출 수 있는 혹은 금리 올리는 속도를 둔화시킬 수 있는, 뭐 낮추는 건 아니죠. 그건 뭐 지금 논의할 단계가 아니고 속도를 둔화시킬 수 있는 명분이 필요한데, 그게 어쨌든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는 건데 10월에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 또 우리 시간으로 어젯밤에 나온 생산자 물가지수 상승률 이런 것들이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친 거 아닌가 이런 합리적인 기대를 갖게 하고 있고, 그동안 달러가 강했던 이유도 미국이 다른 나라보다 금리를 더 열심히 올릴 수 있는 여력이 있고 그러고 있다는 것 말고는 뭐 다른 요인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떨어지고 주식은 좀 강하게 반등을 하고 달러 강세로 진정이 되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최근에 보고 있습니다. 금리가 여기서 더 올라갈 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크게 이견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번 사이클에서 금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뭐 이런 건데, 12월 FOMC에서는 일단 뭐 자이언트 스텝보다는 빅 스텝 0.75%포인트씩 올리다가 0.5 정도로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이 계속해서 이제 주장을 했던 논거는 이겁니다.
네.
이 통화 정책에 시차 효과가 있다.
네.
지금 인플레이션이 심해서 금리를 막 올리는데 금리 올린 효과는 1년 후에 나타나는데, 근데 이 지금의 높은 물가만 보고 금리를 올리다 보면 경제가 되게 나빠질 수 있으니까 일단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10월 달에도 했었는데, 이제 최근에 했던 발언의 무게중심이 실리는 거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연준이 여러 가지 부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4%까지 올렸고 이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올린 건데 인플레이션이 통제가 되지 않는데 중앙은행이 뭐 발을 빼거나 뭐 미온적인 얘기를 하고 이런 건 좀 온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앙은행가들이 움직일 수 있는 명분을 마련해 줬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중앙은행가들이 신뢰가 있으면 지금의 인플레이션이 높더라도 1년 후에 경제에 문제가 발생하라고 할 거라고 믿으면 금리 올리는 속도를 둔화시켜도 돼요. 근데 이제 그런 정책이 그 시장 참여 경제활동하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으려면 중앙은행의 신뢰도가 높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난 1년 동안의 미국 연방준비제도나 파월 의장의 행보를 보면 사실 그런 믿음이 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객관적인 경제적 환경이 바뀌어줘야 되는데 저는 물가 상승률 둔화가 좀 유의미한 신호가 아닌가 싶고 물론 우리가 지난 7월에 미국의 7월 물가를 보고도 야 꺾였구나 했는데 8, 9월에 다시 올라가면서 그냥 주가도 많이 떨어지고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정말 진짜로 꺾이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플레이션이 다소 꺾이는 거 아니냐라는 보도와 통계가 나온 이후로 주가가 미국 같은 경우에 빠르게 그냥 바로 그날 막 점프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는데 저희가 표를 준비했는데요.
네, 네,
잠깐 보시면 이제 S&P 500이 <clears throat> 2022년 1월의 고점에 비해서 물론 지금도 많이 떨어졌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인플레이션 얘기를 하면서 다소 올랐고요.
네, 네, 네,
나스닥도 잠깐 보시면 뭐 비슷한 모양입니다. 저 1월 달에 뭐 거의 16,000까지 갔었던 게 지금 이제 11,000대인데 그게 살짝 그 끝부분에 살짝 올라가는 것도 역시 인플레이션이 좀 잠잠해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가 반영돼 있습니다.
네, 예, 저게
대체로 이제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이런 분위기가 연준이 이제 스텝을 조금 좁힌다, 보폭을 좁힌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아무래도 시장은 반응을 하고 있고 연말에도 그럴까요?
네,
그게 궁금해요.
그럼요. 최근의 반응도 지금 나스닥 지수 같은 것도 그동안 주가가 워낙 많이 빠지다 보니까 최근에 올라간 게 얌전해 보이지만 물가 나온 날을 7%나 급등을 할 정도로 뭐 시장은 환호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뭐 연준이 12월에도 금리를 올려야 될 테고요. 1월에도 금리를 올릴 겁니다. 근데 이제 시장이 두려워하는 거는 금리 인상이 더 길게 그리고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건데 지금의 물가의 움직임을 보면 이제 좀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좀 높아진 것 같아요.
이제 연말 랠리들이 있는데요.
네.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산타가 최근에 온 거 아닌가 싶은데요. 벌써 왔다 간 거 아닌가요?
아, 이미 왔다 가면 네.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올랐는데.
지금 이미 왔다 갔나? 그러게요. 인플레가 이렇게 쉽게 돌아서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거든요. 그러니까 요새 sticky라는 표현 많이 쓰던데 그런 부분이 조금이라도 확인되면 더 실망하지 않을까 이런 뭐 우려 아닌 우려도 하는데요.
네. 네, 네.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를 잘 꺾어야 되는데 아직 한 달이기 때문에 이게 지속성을 가진다는 보장은 없고 인플레이션도 인플레이션이지만 미국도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린 채권 시장의 유동성의 문제 이런 것들이 대두가 되기 때문에 저는 내년에 볼 때 조금 이제 걱정스러운 거는 경기이겠죠. 지금의 물가가 이렇게 10월에 물가가 둔화가 된 것도 아마 10월에 경기가 안 좋았기 때문일 거예요.
네.
소비가 둔화가 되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결국 경기를 희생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경기 둔화라고 하는 또 도전이 있을 거고 그리고 내년이 저는 매우 흥미로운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경기가 둔화가 되면 일반적으로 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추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연준이 혹은 한국은행이 금리 올리는 거는 이제 곧 그 끝이 보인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지만 내년도에 금리를 낮춘다? 이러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정도의 금리가 만약에 유지된다고 하더라도 높게 올라가진 않더라도 상당히 긴축적인 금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거에는 긴축한 다음에 경기가 나빠지면 바로 금리를 내렸는데 긴축한 다음에 경기가 나빠진다라고 하는 건 저는 뭐 반복적인 패턴이라고 봅니다. 또 주가도 어느 정도 반영하고 있다고 보고. 근데 상당히 지금 정도의 높은 금리가 유지가 됐을 때 별일이 없을 거냐라 그러면 내년도는 조금 이제 취약한 경제 주체들이 어려움을 겪는 약간의 이제 금융위기는 후행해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데요. 서브프라임 때를 한번 예로 들어보면 그 당시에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2003년부터 2006년 6월까지 금리를 올렸습니다. 3년 올리고 그리고 금리를 그냥 동결했어요. 그때도 좀 인플레이션이 심하니까 금리를 올리진 못했지만 동결을 했는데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춘 것은 2006년 6월인데 제가 서브프라임이라고 하는 문제를 처음 들은 게 2007년 8월입니다. 예, 프랑스 금융기관인 BNP 파리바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채권이 들어간 게 이게 환매가 안 돼가지고 돈을 못 내주는 1년 지나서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또 1년 지나서 리먼이 파산한 건 그 1년 지나서예요.
2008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나빠지게 되면 금리를 낮추는 게 중앙은행이 가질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인데 내년도에 금리를 낮출 수 있을까? 저는 뭐 심각한 위기가 나면 낮추겠지만 그전엔 못 낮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물가 상승률이 고점을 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중앙은행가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물가 수준, 뭐 지금까지는 2%인데 그것까지 가려면 갈 길이 굉장히 멀거든요. 그럼 금리를 낮추진 못할 거예요. 그러면 그 상황에서 경기가 나빠지는데 긴축적인 상황이 지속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취약한 경제 주체들이 많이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내년 시장의 큰 도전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이 저는 이번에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통과했다는 게 저의 해석은 시장이 유의미하게 바닥을 좀 확인시켜주는 인플레 때문에 빠지고 우리가 9월 말에 봤던 예를 들면 종합주가지수 2150이 이번 사이클에 유의미한 저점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시장이 바닥을 쳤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뭐 고속도로로 올라가주면 좋은데 그 다음의 길은 되게 울퉁불퉁한 길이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기 변수가 있어요. 네.
미국 시장이 장기적으로는 좋은 시장인데 아주 급등한 1920년대에 광란의 20년대가 지난 다음에 대공황도 겪었지만 대공황이 회복된 이후로도 37년부터 49년까지 십수년 횡보, 그리고 5, 60년대 강세장 이후에 69년부터 82년까지 횡보, 또 8, 90년대 강세장 이후에 2000년부터 2013년까지 크게 보면 횡보. 이런 많이 오르면 늘 그 반작용이 있다라고 봐요. 미국이 좋죠. 근데 미국 valuation이 비싸잖아요. 좋은 것도 이미 주가가 충분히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비싼 주식은 한번 올라가면 그리고 조정이 있게 되면 굉장히 길어지는데 이번에도 뭐 역사가 똑같이 반복이 된다 이런 주장은 너무 나이브하지만 한번 미국이 늘 불펜 아니었고 그런 장기 횡보의 시기도 있었다라는 생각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과거처럼 그렇게 그런 것들이 적용될까라는 의문이 어느 때보다도 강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저는 참 그게 전망하는 입장에서 힘든 게 과거가 똑같이 반복이 된다고 생각하면 그건 또 틀리는데 세상에 저는 전혀 새로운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신냉전 말씀하셨지만 신때면 냉전의 시대가 예, 89년에 그런 세상 살았고요.
네, 있었죠.
인플레이션 심하지만 70년대 그거 살았고요. 또 제가 여러 가지 대기업 뭐 재무적인 어려움 말하지만 90년대 초나 그런 일이 또 있었어요. 우리가 집값이 떨어지면 경제가 어떤 그 하중을 받을까 걱정하는데 2008년부터 2010년 그 시기를 거쳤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그 과거를 현실과 똑같이 반복이 된다 그러면 그건 아니고 약간의 변주는 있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너무 지금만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래서 전 보다 직관적인 기준이 많이 빠지고 대략 싼 거냐 많이 오르고 대략 비싼 거냐 오히려는 상식적 기준이 제 생각엔 투자가들에게는 한편으로는 더 필요한 거 아닌가. 그렇죠. 전 그런 점에서 보면 대략 싸진 않은가 그런 굉장히 강한 믿음은 갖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국내 시장 연말 분위기 2023년 상반기 흐름 간단하게 예상을 해주신다면.
저는 산타가 이미 온 것 같고요.
네.
네, 이미 왔고요.
오히려 연말로 갈수록 조금 걱정거리들이 있으면서 예, 뭐 전저점을 깨진 않겠지만 그냥 자꾸 울퉁불퉁 뭐 이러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예.